오늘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독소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독소는 크게 외부 원인으로부터 쌓이는 외부 독소와 내부 원인으로부터 쌓이는 내부 독소로 나뉠 수 있겠습니다. 외부 독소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독소입니다. 내부 독소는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거나 대사가 되지 않으면서 내부에서 생성되는 독소를 말합니다. 먼저 외부 독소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봅시다. 외부 독소에는 각종 화학 물질들이 있습니다. 농약 속에 함유된 환경 호르몬과 독소들이 음식과 함께 우리 몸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요즘에는 미세먼지와 같은 대기 오염물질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고 있습니다. 실험실에서 인공적으로 합성해낸 식품 첨가물들은 자연에 있는 물질들과는 달리 우리 몸속에서 분해가 잘 안 됩니다. 이 식품 첨가물을 분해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비타민, 미네랄, 효소들이 소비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정작 뇌세포나 각종 조직들의 세포에서 대사활동을 할 때 필요한 미량 영양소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몸의 전반적인 기능들이 저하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미국의 한 보고에 따르면 현재까지 이백만 종류 이상의 합성 성분들이 확인되었고 매년 이만 오천 종류의 새로운 독성 물질들이 생겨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중에서 현재까지 독성 테스트가 이루어진 성분들의 비율은 극히 낮은 실정입니다. 이러한 독소에 장기간 노출되면 신진대사 과정과 유전자 변이를 유발하면서 세포 성장 및 활동과 면역 반응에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독소의 분자 구조는 인간의 디엔에이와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결국 발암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환경성 독성 화학물질들이 육십 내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암질환에 영향을 미친다고 하였습니다. 각종 음식을 먹을 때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대사가 잘 안 될 때 각종 내부 독소가 발생합니다. 탄수화물이 에너지로 대사가 잘 되지 못하고 불연소가 되면은 젖산이라고 하는 내부 독소가 생성됩니다. 젖산이 쌓이면 온몸이 나른해지고 피곤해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단백질을 과잉 섭취할 때 여분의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여러 가지 내부 독소를 발생시킵니다. 단백질이 분해되면은 암모니아, 요산, 호모시스테인 등과 같은 외부 독소가 생성됩니다.
암모니아 독소는 간질환 말기 환자들에게 간성 혼수를 일으키는 무서운 독소입니다. 요산은 통풍의 원인 물질입니다. 단백질로 인한 외부 독소 중에서 특별히 호모시스테인이 건강을 위협하는 새로운 요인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혈액 중 이것의 농도가 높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심장병과 뇌졸중은 물론이고 치매까지 잘 생긴다는 연구 결과들이 속속 보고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호모시스테인은 메티오닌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분해되면서 나오는 유해 물질입니다. 혈관 벽을 파괴시키고 혈전을 잘 생기게 만들어주는 독소입니다. 지금까지 심장병과 뇌졸중 등 혈관 질환을 유발하는 요인으로는 흡연, 고혈압, 콜레스테롤, 비만 등이 꼽혀왔습니다. 그러나 이 모두가 정상일지라도 호모시스테인이 높아지면 혈관 질환이 잘 생긴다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호모시스테인은 혈액 일 리터에 십 마이크로몰 이하일 때 정상입니다. 일 리터에 백 마이크로몰 이상의 호모시스테인이 있을 경우 오십 퍼센트에서 혈전이 응고되고 삼십 세 이전에 이십 퍼센트가 돌연사한다고 말을 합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동네 의원이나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통해서 간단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낮으면 낮을수록 좋습니다. 일 마이크로몰만 줄여도 심장병 발생률을 십 퍼센트씩이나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호모시스테인 수치는 어떻게 떨어뜨릴 수 있을까요? 첫째, 호모시스테인의 원인이 되는 메티오닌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된 식품을 멀리해야만 합니다. 메티오닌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은 육류, 계란, 우유, 치즈, 흰밀가루 등이 있습니다. 둘째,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주는 식품을 먹어야만 합니다. 호모시스테인은 엽산과 비타민 B를 듬뿍 섭취할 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엽산을 많이 함유한 식품은 시금치, 양배추, 순무, 어린잎, 상추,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등이 있습니다. 감귤, 키위, 오렌지 주스, 포도, 딸기 등과 같은 과일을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강낭콩, 병아리콩, 완두콩과 같은 콩 종류를 먹어도 도움이 됩니다. 호두, 땅콩과 같은 견과류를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현미나 통밀과 같은 통곡류를 통해서 비타민 B군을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백 세 시대의 행복은 건강이 좌우합니다. 오늘은 질병의 원인이 되는 독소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만병의 근원인 독소를 멀리하는 생활 습관을 갖도록 합시다. 질병 없는 건강한 백 세 시대를 맞이하시기 바라면서 천문 천답 시간을 마칩니다.